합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도 역사하실 성부 성자 성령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귀한 찬양을 해주신 할렐루야 찬양대 엘림 실레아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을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3년간의 모든 공생애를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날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호산나 호산나 외쳤다 해서 오늘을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주로 예루살렘 북쪽의 갈릴리 쪽 그리고 동쪽의 베레아 쪽 이곳에서 많은 전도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절기 때만 이렇게 예루살렘에 왔다 갔다 이렇게 하셨는데 이제 모든 사역을 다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것이에요. 이것은 죽으러 오시는 거예요. 죽으러. 구약에 이미 예언되어 있듯이 십자가에 달려 죽기 위해서 오시고 또 본인도 3차에 걸쳐 예언했듯이 내가 고난을 당하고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듯이 지금 죽으러 예루살렘으로 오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오는 그 발걸음은 비장한 발걸음인 거예요. 정말 십자가의 죽음을 향해 가는 그 발걸음이다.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저 마을에 있는 나귀를, 매여 있는 나귀를 끌고 오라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21장 1절 2절 보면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와라. 그 왜 나귀를 끌고 오라고 했느냐? 구약에 예언되어 있기 때문인 거예요. 구약 스가랴 9장 9절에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실 것이다, 오실 것이다 라고 예언되어 있어요. 그 예언의 성취를 위해 예수님이 지금 나귀를 끌고 와라 했다라는 거예요. 그걸 21장 4절 5절에 설명하고 계세요. 4절 5절 보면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생각해서는 막 흰 말, 왕이 타는 말 타고 막 탁탁 올 것 같지만은 나귀 새끼, 초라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신다. 겸손하여.
스가랴 9장 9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사람들이 상상하는 그런 왕으로 오신 게 아니라 겸손하게 오신다라. 나귀를 타고 이렇게 들어오신다라. 그걸 성취하기 위해서 나귀를 끌고 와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해요. 누가 왜 끌고 가냐라고 누가 무슨 말 하면 이렇게 말하라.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낼 거다라는 거. 자, 마태복음 21장 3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아멘. 여기 아주 중요한 말이 나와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러니까 그 주인이 왜 가져갑니까 하다가 주가 쓰신다. 그러니까 네 하고 보내줘요. 그게 마가복음 11장 4절 6절에 나옵니다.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데 이에 허락하는지라. 주가 쓰시겠다. 그러니까 그 주인도 나귀 새끼를 이렇게 보내줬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가 쓰시겠다라고 하면 주님께 모든 걸 내어드리는 자가 돼야 되는 것이에요. 나의 재능도 나의 물질도 주가 쓰시겠다. 오래전에 나온 책 중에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는 그러한 책이 있었어요. 참존 화장품의 김광석 그 회장님, 그 장로님이 쓰신 책인데 그분은 원래 불교인이었어요. 불교 신도의 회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절대자 하나님을 만나고 그가 변화돼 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는 주님을 만난 이후로 나는 주님께 쓰임받는 자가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한 번은 자기의 담임 목사님이 그 장로님을 불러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미국의 그 신학교에 한국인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좀 주고 싶다. 기금을 좀 마련하고 싶은데 한 100만 달러, 우리로 말하면 한 13억 정도, 그 정도로의 장학금이 필요하다. 그럴 때 그 장로님 마음에 그 말씀이 딱 떠올랐대. 다 같이 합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래서 그 목사님한테 그랬대. 아멘. 주가 쓰시겠다 하면 쓰셔야지요. 그래서 100만 달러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멋져요. 우리 성도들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주가 쓰시겠다.
네, 아멘 하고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는 그걸로 끝나지 않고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될 것인가, 그걸 가지고 정말 신앙생활을 했고, 또 주님이 멋지게도 그를 쓰신 거예요. 멋지게. 그는 사업의 성공 비결을 이렇게 말합니다. 철저한 십일조, 새벽 기도, 또 하나는 청지기 정신. 이 모든 것은 내게 아니다. 이건 하나님 거고 하나님이 쓰신다면 언제든지 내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를 마음껏 쓰시죠. 마음껏. 저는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마음껏 쓰시기를 원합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는 책 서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만약 예수를 믿지 아니하였더라면 내 인생은 황무지처럼 공허했을 것이다. 내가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회장이 되었어도 예수님 믿지 않았다면 나는 황무지처럼 공허했을 것이다. 그런데 제가 자기가 예수님을 믿고 어떻게 하면 주님이 쓰시는 인생이 될까를 가지고 고민하며 기도하며 나아갔더니 하나님이 쓰시더라. 하나님이 쓰시더라. 여러분, 인생 몇 번 있어요? 한 번밖에 없잖아요. 장로님만 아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하나님께 멋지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연장도 그렇잖아. 연장도 딱 주인이 쓰기 좋은 연장이 있어요. 오래돼도 그 연장만 찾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더라. 주가 쓰시겠으면 쓰시옵소서라고 주님께 내놓을 때 하나님이 그를 마음껏 쓰시는 겁니다. 마음껏. 본문에 나온 나귀처럼 예수님을 태우는 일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지난 금요일 날 우리 최기수 목사님 간증을 참 또다시 들으니 또 은혜가 되더라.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하나님이 참 그 오지, 정말 버스도 안 들어가는 그곳에 있는 분을 어떻게 저렇게 쓸까? 그분을 지금 하나님 막 쓰시는데 엄청 막 쓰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 집회한 다음 날에도 또 천보산 기도원 가서 두 번 집회하고 정선 갔다가 또 오늘은 또 저녁에 여수 내려갔다, 내일은 또 원주 오고, 와, 자기도 뭐 너무 바쁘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실까? 그분을 왜 쓰실까? 다른 거 없어요. 그 간증에서 나오지만 그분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말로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순종하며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하라면 하고. 또 하나는 교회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그 오지에 교회를 짓고 싶어가지고 눈물을 흘릴 때 하나님이 도와줄 수밖에 없는, 나중에는 3,200만 원의 대출을 얻어서 햇살론 대출을 얻어가지고 교회를 마감하고 이걸 봉헌하고 싶은데 3,200만 원이 어디 있어요?
근데 그 아버지가 진폐 판정이 나가지고 3,500을 받게 된 거예요. 야, 이거는 아버지의 목숨값이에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걸 교회 봉헌을 위해 딱 드렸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겠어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 이상으로 하나님이 지금은 막 갚아주시잖아요. 여러분, 주님이 쓰시는 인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오지에 있다고 다 그렇게 쓰임받는 거 아니에요. 정말 요즘은 뭐 영월뿐만 아니라 정선에 뭐 이분은 뭐 화제죠, 화제. 다들 목사님들이 놀래지. 와, 하나님이 저렇게 쓰시는구나. 저도 그런 막 욕심이 나요. 거룩한 욕심. 나도 한 번밖에 없는 인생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다. 주님이 쓰시겠다면 아멘. 나를 써주시옵소서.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우리 교회를 처음 왔잖아요. 밥을 옆에 식당에 가서 먹고 오는데 그분이 나중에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이 교회를 보는데 막 가슴이 떨렸어요. 그래요. 왜요? 했더니 하나님이 뭔가 하실 것 같아요. 그 내가 막 나도 막 감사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기대하고 기도하겠다고. 저도 정말 남은 20년의 목회, 뭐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20년인 거니까 어쨌든 하나님께 멋지게 쓰임 받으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나이가 많아, 이거는 다 핑계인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것 안에서 주님 나를 써주시옵소서. 우리가 수요일마다 전도하는데 우리 뭐 장로님들, 뭐 권사님들 80 막 이런 분들도 와서 막 전도하잖아요. 80 넘으신 분들도. 우리 어떤 분은 막 지팡이 잡고 와서 <laughs> 지팡이 잡고. 그래서 권사님은 여기서 앉아서 기도하시라고, 나오지 말라고. 그래도 나와가지고 앉아라도 있더라고. 주님 나를 써주시옵소서. 어제 청소를 하는데도 또 많은 권사님들 또 이렇게 오셔가지고 연세 있는 분들이 와서 막 기쁘게 하는 걸 볼 때 그런 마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겁니다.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주님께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간증을 들을 때는 욕심이 나야 돼요. 하나님 나도 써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도 써주시옵소서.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나귀를 끌고 오게 됐어요. 제자들이 거기에다 겉옷을 깔고 예수님을 태웁니다. 6절 7절 보면 이렇게 말씀했어요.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예수님이 타고 가는 거예요. 그때 무리들이 막 환호하는 거예요. 막 오늘날로 말하면 뭐 선거철이잖아요. 막 누가 정치인 누가 유명한 사람 왔을 때 막 환호하는 것처럼. 8절 9절 보면 이렇게 환호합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호산나 호산나. 이 호산나라는 말의 의미는 다 같이 합니다. 지금 구원하소서. 지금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그런 말이에요. 근데 그들이 생각하는 구원은 로마의 압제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해방시켜 주세요. 이 어려운 형편에서 해방시켜 주세요. 당신이 우리의 왕이 돼 주세요. 이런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전혀 달라요. 나는 죽으러 가는 거야. 나는 너희 영혼을 구원하러 왔어. 나는 너희의 영혼을 해방시켜 주러 왔어. 그러니까 포인트가 다른 거죠. 그러니까 무리들이 막 환호하다가 보니까 예수님이 왕이 안 되네? 그냥 초라하게 그냥 죽어가는 모습을 보더니 나중에는 막 화가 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막 소리치고 있어요. 막 못 박으라고. 누가복음 15장 12절에서 14절 보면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게 사람들이에요. 어제까지만 해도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막 했던 사람들이 자기들의 옷을 깔고 나뭇가지를 깔고 막 했던 그 사람들이 며칠 만에 못 박어라 못 박어라 막 돌 던지는 거예요. 이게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잘 몰랐던 거죠. 예수님이 자신들의 어떤 이익이 될 거라 생각할 때는 막 환호했다가 예수님이 전혀 이익이 안 되니까 돌을 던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잘못 믿으면 우리도 이렇게 돼요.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자기에게 이익이 되면 막 환호하다가 이익이 안 되면 돌 던지는 그러한 세상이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끝까지 바로 믿고 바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웨슬리의 구원론을 공부하면서 지금도 하면서 야, 정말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는 것이 정말 중요하구나. 이걸 바로 전하는 게 중요하구나. 매 시간 깨닫게 돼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냥 환호하고 있는 거예요. 환호. 자신들의 어떤 이익을 위해 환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 이익이 떨어지면 이익이 아니다 싶으면 가차없이 주님을 버리는, 우리는 그런 자가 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끝까지 주님을 믿고 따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들은 주님이 정치적인 왕으로 오시기를 기대했고 자신들에게 어떤 이익이 되어줄 걸 기대했지만 예수님은 전혀 다르게 죽으러 오신 거예요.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 오셨다라는 거예요. 정치적인 왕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평강을 주시기 위해 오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기쁨을 주기 위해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구약에 예언된 분인 것이에요. 자, 이사야 53장 5절 6절에 이렇게 예언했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어야 돼요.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이시다. 정치적인 구원자가 아니라 우리 영혼의 구원자이시다. 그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나음을 얻게 해주시는, 평화를 주시는 평화의 왕이시다. 그걸 우리는 바로 알고 바로 믿어야 된다라는 것. 우리가 내일부터 한 주간 동안 금요일까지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죠. 예수님의 일주일의 행적을 쭉 따라갈 거예요. 우리가 이 한 주간만큼이라도 더 새벽에 나오시고, 우리가 1년에 한 번 특새를 하잖아요. 나오셔서 주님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묵상해보고, 주님이 나를 위해 피 흘리셨구나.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그걸 다시 한번 묵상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따가도 성만찬 하겠지만, 제가 일부 예배 때 성만찬 할 때 주님의 몸입니다. 제가 그러는데 어우, 제 안에 막 떨림이 있더라고요. 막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매번 하는 성찬식이지만 아, 주님의 몸입니다. 정말 이 몸이 우리를 위해 상하고 찔리신 몸이고 주님의 피입니다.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그 피, 그 주님을 우리가 바로 믿으면 환호하는 사람들보다 더 능력 있는 거예요. 더 실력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에게 속으면 안 돼요. 목사님들이 그래요. 절대 사람은 믿지 마라 그래. 성도는 믿지 말래.
저도 안 믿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사랑만 해요. 사랑만. 사람은 믿을 존재가 아니라 사랑할 존재다 그래요. 언제 환호했던 사람이 언제 돌 던질 수 있다. 그러니까 아유, 저게 사람이구나 이렇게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대신 그냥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람에게 우리가 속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환호한다고 믿음 좋은 게 아닌 거예요. 주님을 바로 알고 바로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왜 이 땅에 오셔야만 되는가? 왜 나귀를 타고 지금 이렇게 입성하셔야만 되는가? 주님이 왜 그렇게 초라하게 피 흘리시고 돌아가셔야만 됐는가? 왜 주님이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만 했는가? 이걸 다시 한번 깨닫는 우리 한 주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받아서 정말 주님 앞에 더 겸손해지고 더 낮아지는, 그리고 그 은혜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한 주간은 뭐 잘 아시겠지만 할 수 있는 분들은 금식도 하시고 또 새벽에 나올 때는 또 예물도 드리시고 정성껏 우리가 최선을 다해 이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예수님을 더 생각하고 묵상하는 그런 고난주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십자가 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날 위해 피 흘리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깊이 체험하는 이 한 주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가 찔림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분주한 우리 마음을 가라앉히게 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의미를, 피 흘림의 의미를 깊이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성찬식을 합니다. 예수님이 날 위해서 피 흘리시고 상하시고 찢기신 그 은혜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깊이 경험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이 시간 운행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시고 인도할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